어서오세요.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아, 씨. 스쿼드 염색. 어, 겐지 좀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이거 겐지 괜찮다. 오, 저거 따라해봐야지. 와, 진짜 겐지인데? 버서커가 더 멋있긴 하다. 칼이 커가지고 겐지 칼이 잘 보여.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 하려는 생각이 있으면 지금 빨리 사는 게 좋을 듯. 나중에 가격 오를 것 같은데. 염색 코드요? 이거 스타일북에 겐지 치시면 나옵니다. 이분 거 따라하시면 돼요. 방금 겐지 너무 흐뭇한데 이거 사진 찍어서 망령의 단톡방에 올려두겠습니다. 버서커나 홀리할 사람 만관잘부 해야겠어. 어씨, 어, 셀카 모드가 됐는데?
A few moments later.
겐지 가능이라고 말하니까 갑자기 나한테 성대모사 해달라는데요? 류진노 케노 쿠라에! 성우인 줄 알았음. 백 점 드립니다 라네요. 류진노 케노 쿠라에! <laughs> 아, 이렇게 나오는구나. 이 누나 반응이 되게 해잔데요? 겐지 뭐임 크크크. 아니 성대모사 해달라고 해달라는 건 뭐야? 저번부터 생각했는데 마로 뭐 해달라고 입력각 넣으면 그대로 충격각 나오는 건 레전드네. 재능이 부럽다. 근데 진짜 성대모사 하나도 안 닮아서 너무. 아니 근데 반응이 고봉밥이에요. 이 누나 진짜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사람이 화창해. 저 누나 진짜 정성 넘쳐. <gasps> 질서사 제발! 와 질서사 제발! 슛! 와! 오잉? 이 연 일 등 하면 이십만 고려? 일단 일 등만 하면 돼. 일 등만 해도 진짜 달달해. 어 나이스. 저 사람 빨피다. 모치 빨피고. 나가씨.
오케이.
와 진짜 개 위험했다. 예, 일 등! 류진도 캔도 쿠라에! 경험치 내놔! 네 경험치 내 경험치! <laughs> 미안하오. 가자! 여기 내 자리야! 나가! 오지마! 오지 말라고! 자리 잘 잡아. 자리 잡아야 돼. 이 게임은 포지션 게임이야. 둘 다 밀어.
나이스! 이연일등! 좋았어! 좋았어! 우리 버서커 spec up 좀 시켜줄 수 있겠구만. 뭐야?
오케이.
미친? 아니 오늘 삼 연 일 등 했는데요? <laughs> 아니 뭐냐? 아니 오늘 갑자기 삼 연 일 등 해버렸네? 걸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이걸로 버서커 spec up 하는데 잘 쓰겠습니다. 오라콤님 오! 하! 삼 연을 기다리다. 와, 너 오늘 딱 삼 연 일 등 해버리네. 지리네.
A few moments later.
아 그래도 오늘은 버서커 먼저 해주자. 버서커한테 다 해주기로 한 거 버서커 몰아주겠어. 일설일도 안 줘 이거? 야, 꺼져. 뭐 다 쓰레기만 나왔네? 그냥 합성 조져 이씨. 합성용 하나 있냐? 합성 하나 더 해. 나오겠냐 유물? 절대 안 나오지. 예! 레이디 이제 출발은 할 수 있겠네. 종막 가자. 아마 가기 전에 이것만 눌러보자. 혹시 상단에 뜰 수도 있어. 상단이 얼마지? 에이 뭐야, 사만 골밖에 안 해요? 아 이럴 거면 무조건 한 번 더 눌러보는 게 이득 아니야? 뭐 여기서 상상 뜨면 되는 거긴 해. 공격력 상. 까비. 어, 안 키우는 애를 재료도 남아있는 애 없나? 그냥 재물 하나 보내줄라다가 갑자기 여기서 상단일이 떠버려서 여기서 또 상상 띄워버리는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십 피까지 떠야 돼. 이건 얼마냐? 여러분들 만 팔천 골이에요. 만 팔천 골입니다. 옛날 같은 그 상단일의 상징성이 없어. 뭐 그래도 뜬 게 어디냐마는 상상 한번 떠줘라. 가자. 우와! 우와! 오늘 뭐야! 로생첫 상상! 아니 진짜 상상을 여기서 띄운다고? 말로만 했는데 진짜!
무공하! 와, 근데 이것도 무공이야? <laughs> 아니 잠만. 와, 오늘은 태초 사면 일 등 어떻게 일 년 만에 한번 하면서 상상까지 뛰었네? 와, 시청자분들도 아까 미션 감사해주시고 진짜 몰아서 온다. 아 맞네, 오늘 유각도 먹었어. 나 아까 돌대 유각 먹었어요. <laughs> 자, 종막 카드 가실 분 들어오십시오.
겐지? 오버워치? 좋은 거임? 카게 끈다고 보고?
어, 하드는 하드다. 노멀만 깨지는 거였구나. 아, 생각해보니까 겐지네. 격돌 해. 나 잘 보이겠네. 미오스텔 데모 미오리와 전섭 최초 겐지 격돌 갑니다. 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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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류진도 캔더 크라이 지야. 뺑.